ISA 계좌가 만기가 되면 해지해서 돈을 다 찾아가도 되고 연장해서 계속 투자를 해도 됩니다. 해지를 하면 이 금액을 또 연금 계좌 이전해가지고 거기에서도 계속 투자를 할 수 있고요. 연금 계좌니까 나중에 연금으로 탈 수도 있습니다. 만약에 총 한도 일억 원을 다 안 채웠다면 계속 연장해서 투자를 해도 되겠죠. 해지를 하면 수익금에서 일반형이면 이백만 원, 서민형이면 사백만 원까지 세금을 비과세 해주고 나머지는 구 점 구 퍼센트만 뗍니다. 이 해지한 돈의 일부나 전부를 연금 계좌 이전할 때 또 이전 금액의 십 퍼센트, 총 삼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해줍니다. 그러니까 삼천만 원을 이전하면 삼백만 원 세액공제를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죠. 물론 전액을 다 넣어도 되는데 여기서 세액공제 안 받은 돈은 어떻게 되느냐, 이 금액은 세금이나 페널티 없이 중간에 일부를 출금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. 아이에스에이에서 만기된 돈을 아이알피에 넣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아이에스에이를 아이알피에 이전을 하면 아이알피는 중도 인출이 안 되기 때문에요. 무주택자가 주택을 구입하거나 장기 요양이나 천재지변 같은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만 일부 출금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연금저축에 넣으면 이거는 특별한 사유 없이도 일부 출금하는 게 가능합니다. 기억하세요. ISA 만기된 돈은 연금저축에 넣으시면 됩니다.